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구독만 먹고 사는 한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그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게임은 더롱다크고요. 약간 추위에서 생존하는 어, 추위 생존 게임? 약간 생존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생존 게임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이 게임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네. 아, 에피소드가 있어? 이거 에피소드네. 이야기가 있네. 에피소드 일 참사. 캐나다 북부의 야생지역에 비행기가 추락한 후 맥켄지와 그린, 그린우드 박사님은 서로 헤어지게 된다. 이름이 그린우드야? <laughs> 아, 생존을 위해 사투하면서 맥켄지는 밀튼이라는 작은 마을을 탐험한다. 아, 비행기가 추락해가지고 지금 참사가 일어난 거야. 음, 바로 시작해봅시다. 아, 게임하다 또 컴퓨터 핑계 대지 말라고? 음, 그러면은 점검으로 갈게요. 핑계를. 오! 아, 시작부터 아파해. 아, 미치겠다. <laughs> 약간 어려운, 어려운 각 나오는데. 그래, 초보니까 괜찮겠지? 초보 생존자로 했으니까. 오, 내 이름이 맥켄지예요, 여러분들? 누가 나 불러. 어, 여성분 목소리야. <laughs> 감미로워. 어떤 이쁜 여성분일까요? 이 새로운 세상에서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뭔가 나 기절해 있는데 누가 깨우는 것 같은데? 아, 백팔십이다. 어. 아스트리드?
Astrid!
뭐 내가 부르... 오! 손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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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빼봐! 이거 어떻게 빼? 아, 아! 어, 손에 관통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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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손에 장, 으, 장, 오, 손에 풍열 열렸어. 어, 쉣.
I need to find some shelter from this wind. I guess I'm stuck in some kind of ravine.
아, 손에 빵꾸 났어. 나 시작부터, 아, 아파 죽겠네. 아, 내가 아파 죽겠네. 아, 지금 비행기가 추락한 거야, 이거? 님들아, 지금 비행기가 추락한 거 같아. 이거 옆에 뭐가 뜨네요. 지금 막 튜토리얼 이런가 봐. 일단 길로 걸어가 봅시다. 뭔가 나올 거야. 이거 스토리라서. 게다가 초보야. 이렇게, 어? 뭐 도와줄 텐데? 뭐 튜토리얼 이런 거 안 해줘? 나 초보 눌렀는데? 친절할 거야, 게임. 아, 저 공간 있네. 공간 있네. 이런 거 못 캐나? 아, 손에 구멍 좀 막고 싶은데.
<gasps> 야, 동굴에 뭔 뼈가. 불 피우기? 아, 하네. 튜토리얼 시작하네. 온기와 물, 식량을 제공하고 몸을 지켜주는 불. 원형 메뉴의 모닥불 옵션을 선택하세요. 아, 요리도 할 수 있고 그런 거네. 메뉴 어떻게 봐? 오, 우와! 어, 따뜻, 어, 이야. 아, 이게 아닌데? 이거 어떻게 붙이라고 이거를? 어? 아, 이거 나야? 어, 이게, 어, 찌질하게 생겼어? 어, 찌질하게 생겼어, 왜 이렇게? 여기 불 피우는 거 맞죠, 여러분들? 딱 각이지? 딱 각 아니야? 여기 불 피우는 거? 아! 아. 어, 가져가, 가져가. <gasps> 황야에서 죽게 될 위험은 곳곳에 도사립니다. 사람이 만들었든 자연에서 얻었든 약품으로 상처를 치료하면 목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 약, 약. 오케이. 일단 다쳤으니까 약 바로 써, 지금. 아, 붕대 감고 있어. 이거 항생제도 하나 먹어? 배고파, 먹어.
Come on. Come on.
오케이, 도핑도 했어. 방금 약통 바로 위에 있던 나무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다고? 아, 따뜻해. 아! 아, 또 화상 입었어. 아, 몰라. 그 시간이 약이에요.
Feels like it's still burning.
가만히 있으면 낫겠지. 어? 뭐야 이거? 어? 캠핑 기술. 아, 찾았다. 찾았다.
That hurts so much.
어, 저장했다는데? 지금 뭘 했다고 저장을 해? 어? 이거 왜 저장해? 아, 아, 불쏘시개랑 이거 필요하다. 불쏘시개랑 연료가 필요하대요. 좀 남는 거 없나? 없네. 아, 이 나무, 아, 삼, 오, 아, 이거 얻었음. 이제 연료만 있으면 되는데, 연료가 이 선량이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안 되네요. 진짜 더 포레스트랑 비슷한 것 같아.
It feels like it's still burning.
어, 종이상자다. 아, 이 도구로 부술 수 있다고? 부싯돌 나왔어. 야, 부싯돌로 해, 원신처럼. 이거 설마 만들어야 되나? 이거 뭐 만들 수 있는 거 없죠, 아직? 만들 수 있는 거 없는데? 하...
어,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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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불 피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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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밖, 설마 밖에다 피워야 돼? 아니지. 아, 됐다. 나무 성냥으로 불 붙여. 아, 이렇게 하는 거다. 뭔가 된다? 불 피우는데 완전 오래 걸려. 아, 근데 뭐 하는 곳인데 이거 공룡 뼈다귀가 있지?
It worked. That's all I have in me. Need to lay down before I fall.
쓰러지기 전에 좀 누워야겠다? 뭐야? 아, 잠도 자야 돼? 와. 추락한 주제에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So thirsty.
오, 아침 됐다. 아, 목마르대요.
Gotta be a way to melt some snow.
어. 아, 몸 상태 경고시 목마르대. 또 물 먹어야 돼. 그냥 짐승이야. 어?
I might be stuck here a while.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
Better see what I can use.
먹을 거 구해야 되는데 먹을 거 어디서 구해야 되지? 잠시만. 낙법 될까요, 여러분들?
I'm gonna need to eat soon.
<laughs> 여러분들 이거 낙법 될까요? 나 밥 먹어야 되는데? 대충 그냥 여기 돌에 이끼 핥아 먹어. 어?
I'm so thirsty I can't think straight.
잠시만, 잠시만. 이거 이거 캘 수 있나? 아, 아직 필요 없다고? 그냥 땅바닥에 개미 먹으면 안 돼? 아주 그냥 호객이야? 여기 또 비행기 추락 지점이에요, 여러분들. 응? 이 근처에 먹을 게 있을 거라.
Looks like debris from the crash site.
그렇지. 상자 있잖아. 이거 그냥 부숴, 부숴. 물 정화제? 우와! 물 정화제도 있다. 나무 성냥 조금 더 얻었고요. 오, 많이 떨어뜨렸네? 책까지. 이야. 신문에다가 좀 더, 좀 더. 아무거나 <laughs> 주워 먹으면 병나요? 오케이. 촉진제. 오, 불을 붙여. 와. 불 붙이는 거, 오케이. 많이 떨어, 많이 떨어뜨렸네. 아유, 이뻐 죽겠어, 그냥. 운전사. 소독약, 소독약, 나무 성냥 더. 근데 왜 먹을 걸 안 떨궜어! 먹을 거 왜 안 떨군 거야? 어? 제일 중요한 걸 안 떨궜어. 아, 떨궜네요. 죄송. 아, 떨궜네요. 감사합니다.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심지어 군용 식량을 떨궜네. 어? 착해 죽겠네. 근데 한입 하자, 일단. 여러분들.
품질도 좋고 진짜 음식으로 분류될 수 있는, 음, 군인들을 위해 제작된 군용 식량이었습니다. 가망이 없다니 지금. 어? 근데 물만 채우면 돼. 물 어떻게 채워야 되지? 여러분들 눈, 눈이잖아요. 물을 어디서 찾아? 땅 밑에 있는 게 물인데. 여러분들 정화제 바로 꺼내. 아, 안 된, 안 된대요? 아, 주인공이 이 눈, 눈에는 눈은 먹기 싫대요. 더러워서. 배가 불렀죠? 음, 목말라 죽던가, 어? 갈증나서 죽던가, 핥아 먹던가 해. 눈. 난 몰라. 이거 그냥 이상한 물이라도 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역시 키가 백팔십이라서 손이 짧아서 그렇다고? 음, 뭐 그럴 수도 있네. 어, 그럴싸하다. 음, 뭐 그럴싸하다. 아, 눈 녹여야 된다고요? 눈 녹인다고? 잠시만, 성냥으로 녹이라고? 설마, 어? 너 구라지? 눈을 <laughs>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눈, 이게 눈이 녹아? 성냥으로? 여러분들? 하여간 여러분들 thinking thinking 제발. 모닥불 피워서 녹인, 여러분들 눈을 녹여서 먹는 게 말이 돼요? 어딘가 나무 수액이 있거나 통이 있겠지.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어, 눈 녹이기. 불을 이용한 <laughs> 아, 아 저기요. 이걸 왜 지금 띄워줘요? 아, 진짜. 아, 만, 마, 아. 아, 눈 녹이기. 아. 아, 한팬아 thinking 좀 하자. 되잖아. 어? 왜 시청자 말들을 계속 무시해? 다 맞는 말씀들 하시는데. 너 찐따야? 한팬아? 한팬아 너 호구야? 진짜 이제 시청자 말 좀 듣자. 잠시만, 촉진제. 아, 촉진제! 촉진제가 있어야지 이거 녹, 녹겠네.
That did it.
눈 한 일 리터만 녹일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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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어. 아니, 눈 다 녹이기 전에 왜, 아, 물 모아졌어? 아, 샷건 괜찮나? 물 모아졌어요? 아, 모아졌네. <clears throat> 물 정화하는 중. 와우. 한 알로 일 리터의 물을 정화할 수 있는 정화수입니다.
에...
Shit! That cut smarts.
벤 상처가 심각하대. 아, 이런 거 다 치료해야 돼? 무슨 이런 무식한 게임이 다 있어. 대충 시간 지나면 낫게 만들어! 아니 진짜 내가 어디까지 해야 돼? 이거 붕대 만들어. 아, 그 손 많이 가네. 붕대 제작합니다. 붕대. 또 추워. 또 추워. 어? 너 말하는 게 왜 이렇게 많아? 또 추워. 덜덜 떨고 있네 또. 너 이렇게 가다 또 죽을 거지. 갑분싸 만들 거지. 안 되지. 어? 일단 동굴에 몸 넣어. 동굴 어디였죠? 아, 여기 있네. 가망이 없다니. 왜 가망이 없어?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정도면 빠른 거야. 어? 빠른 거예요. 비행기 추락 부상. 이거 감염 위험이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항생제 먹어야 돼?
Oh, come on.
아, 설마 이거 항생제 먹어야 돼?
That didn't...
아, 이거 소독해야 되구나. 아하!
Oh,
된 거지. 치료됐다. 치료됐다. 여러분들, 음, 닥터 한팬.
I don't feel so good. I need to rest up.
닥터 한팬. 어, 뭐야, 갑자기 왜 자? 아니, 너 장, 아, 뭐 하자는 거야? 완전 짐승이에요, 주인공이. 진짜 자고 싶으면 그냥 자.
The weather's turning bad. I better have a good long fire to keep me from freezing to death.
날씨가 안 좋아지고 있어. 얼어 죽지 않으려면 꺼지지 않게 계속 불을 피워야 된대. 잠시만. 일, 일단 캠핑 여기 모닥불 있지? 계속 불 피워놔야 돼요, 여러분들. 계속 불을. 오케이. 아, 따뜻하잖아, 여러분들. 음, 게임 잘할 한팬이와 함께라면 여러분들 이 답답한 장면은 없을 겁니다. 헤헤. 연료 추가해, 계속. 연료. 이거 불 꺼지면 안 돼. 불 꺼지지 않게. 편집 영상 십삼 분 올라간다고? 아니야, 많이 올릴 거야. 어, 많이 많이 할 거야, 나. 이거 책, 아, 책 읽는 게 아니고 연료였네. 음, 누가 책을 읽어요? 어, 너. <laughs> 와, 땔감으로 딱이네, 그냥. 완전 오래가, 땔감. 아, 삼장나무 이런 것도 많이 주워 놓아야 되는 게 그것 때문이야. 이게 지금 다 땔감이네. 뭐야? 아, 여기서 동굴 입구에서 잔다고? 야! 게임 막 나가네? 어, 잠와서 그냥 동굴 입구에서 자버렸어요, 그냥.
Thought that storm would never end.
아, 이제 먹을 거 찾는다.
Find some food.
까마귀. 귀는 최고의 생존 도구. 주변을 잘 살피면 살아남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아, 까마귀가 공중에서 빙빙 돌고 있으면 그 주위에 사람 시체가 있다는 건데? 저기서 까마귀 돌고 있네?
That was a hell of a storm last night.
설마?